자, 일단 세 개의 직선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의 외접원을 생각해보자. 그럼 일단 원을 한 개 그려놓고 세 개의 직선을 임의로 그어서 삼각형이 만들어졌다라고 합시다. 그러면 세 직선, 직선 두 개, 두 개, 두 개마다의 교점을 찾을 수가 있을 거잖아요. 그 교점을 찾은 다음에 원의 중심이다라는 것을 임의로 x, y로 잡아서 거리, 거리, 거리가 반지름으로 모두 같습니다를 써먹으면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상황은 잘 살펴보면 <clears throat> 귀찮잖아, 지금 방법이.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를 먼저 한번 살펴보는 버릇을 가졌으면 좋겠어. 첫 번째 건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는 기울기고, 두 번째 거는 삼분의 칠이라는 기울기가 될 것이고, 세 번째 거는 마이너스 칠분의 삼이라는 기울기단 말이야. 여기서 얘 둘이가 무슨 관계예요? 역수의 부호가 바뀌었다. 즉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. 따라서 수직이란 뜻입니다. 그 말은 무슨 삼각형이 만들어져 있다? 직각삼각형. 직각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, 즉 외심은 어디죠? 빗변의 중점이란 뜻입니다. 이해돼? 그러면 이 점과 이 점만 찾으면 몇 번 문제처럼 제일 위에 있던 문제 있잖아요. 지름의 양극점을 할 때 원 넓이 구하는 거, 원을 구하는 거. 그걸로 문제가 바뀐다는 뜻이 됩니다. 따라서 얘랑 얘가 수직이니까 이거는 찾을 필요가 없잖아. 그래서 얘 둘이 연립해주고 얘 둘이 연립을 해서 이 두 점을 찾은 다음 제일 위에 있는 문제처럼 중점 찾으시고 반지름 찾아서 원 방정식 완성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될 거다. 알겠어요?